우리 은하 블랙홀 실제 모습 딱 일 분간 공개합니다. 지금 보고 있으신 영상은 이에이치티유에서 촬영한 우리 은하 중심의 초거대 질량 블랙홀 실제 모습입니다. 이 블랙홀은 우리 은하 중심부, 그 중에서도 궁수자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궁수자리 A 스타라고 불리는데요. 블랙홀의 질량은 무려 태양보다 사백만 배나 큽니다. 직경은 무려 사천사백만 킬로미터에 달하는데요. 이는 태양과 수성 사이의 거리와 유사한 엄청난 크기입니다. 강력한 중력으로 인해서 주변의 항성들은 블랙홀 주변을 매우 빠른 속도로 공전하고 있습니다. 이 블랙홀 주변을 공전하고 있는 또 다른 블랙홀이 존재한다는 사실 알고 있으신가요? 태양의 천삼백 배 질량을 가진 또 다른 블랙홀은 초거대 질량 블랙홀 주변을 공전하고 있는데요. 약 십억 년 전 우리 은하가 소형 은하를 흡수하면서 중심의 블랙홀이 서로 공전하는 형태를 이루었다고 합니다. 두 블랙홀은 이억 오천만 년 뒤 서로 충돌하고 새로운 블랙홀로 탄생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몇몇 과학자들은 블랙홀의 충돌이 빅뱅과 매우 유사한 환경일 것이라고 추측합니다. 블랙홀의 비밀이 밝혀져 우주 창조의 비밀이 풀리길 기원해봅니다.